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은 우리의 연약함, 부족함, 우리의 실수투성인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입니다. 우리가 완벽하거나 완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죄악투성이고 실수투성이지만 우리를 여전히, 여전히 사랑하시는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완전하십니다. 우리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완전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덮으시는 것이죠. 우리를 덮으시고 관용하시고 용서하시기 때문에, 십자가 보혈 덮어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여전히 은혜 속에서 이렇게 살아가고 새날을 맞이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주의 사랑 붙들고 주의 사랑 안에 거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이천십오 년 이월 이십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 마음의 전투에서 승리하십시오. 오늘 말씀은 가룟 유다에 대한 그런 말씀이 전부입니다. 예수님은 심령이 괴로우셨습니다. 오늘 본문 시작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십자가의 그 잔을 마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가 이제 에, 에, 기도를 우리 아, 아는데 거기서도 심령이 괴로워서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죠. 근데 십자가의 그 잔, 이 잔을 지나가게 해달라고 할 정도로 이 십자가의 고난은 예수님에게 정말 고통스럽고 피하고 싶은 것이었습니다. 근데 피하고 싶은 그 내용 중에 하나가 첫 번째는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가 단절되는 그런 고통이었다고 한다면, 두 번째 십자가의 고난과 고통, 괴로움은 수평적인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의 배신이었습니다. 사랑은 두 종류입니다. 수직적인 사랑, 수평적인 사랑. 선교도 그렇죠. 수직적인 선교, 수평적인 선교. 수평적인 선교는 이 지역적인 선교입니다. 멀리 가야 되는. 수직, 수, 어, 수직적인 선교는 다음 세대를 살리는 것입니다. 어, 그런 것처럼 이 사랑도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근데 하나님과의 관계와 이웃과의 관계에서 어느 하나도 소홀히 할 수가 없죠. 그리고 두 가지는 하나로 묶여갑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제자 중에 한 명인 가룟 유다가 자신을 팔 것을 아십니다. 얼마나 괴로우시겠어요. 십자가에서 아버지 하나님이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진 예수님을 외면하시고 침묵하시는 그것을 아십니다. 얼마나 괴로우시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에 심령이 괴로워, 그 다음 이렇게 말합니다. 내용을 그대로 말해, 말해 주시는 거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자신을 판다는 것을 이미 아시는 예수님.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 얘기를 듣고 서로 서로 얘기하고 의심하고, 또 예수님의 제자 중 하나, 즉 사도 요한이죠. 사랑의 사도, 예수의 품에 의지하는 사랑의 사도가 있는데 요한에게 베드로가 묻습니다. 누구인지 말하라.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예수님께 여쭤봅니다. 예수님은 대답하십니다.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십니다. 이 정도 되면은 제가 청년 때부터 이 말씀을 묵상할 때 다 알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조각을 받은 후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가, 들어갔고 예수님은 유다에게 말합니다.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해라. 사실 유다에게 한 얘기지만 유다 안에 있는 악한 영에게 얘기했겠죠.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거기 모여있는 제자들이 알 수가 없었습니다. 회계였기 때문에 돈궤를 맡았으니까 뭘 사갖고 와라, 이걸로 혼동했습니다. 그리고 유다가 그 떡 조각 받은 다음에 나갑니다. 그리고 거기가 약간 시적인 표현입니다. 상징적인 표현, 암시적인 표현이라고 해야 될까요? 나가니 밤이더라. 여기 설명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영원한 밤으로 나가버린 유다. 열두 명의 제자 중 한 명은 이렇게 실족됩니다. 그리고 맛디아가 그 자리를 채우죠. 예수님이신데도 열두 명 중에 한 명이 실족됐다? 이해되십니까? 이게 사랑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로봇으로 사랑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선택할 기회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마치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을 알게 한 열매를 나무를 먹지 말라. 다른 건 다 먹어도 된다. 이렇게 자유를 주셨고 선택할 여지를 주셨고 그가 스스로 하나님 말씀을 선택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만드신, 완벽한 하나님이 만드신 인간이 실수하지 않습니까? 마귀의 꾀에 빠져서. 똑같은 원리입니다. 가룟 유다도. 하나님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선택하게 하셨습니다. 그때 잘 선택해야 합니다. 하나님 기뻐하는 대로. 하나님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고. 그럼 우리는 지금 어떻습니까? 가룟 유다와 같은 마음이 항상 있지 않습니까? 주께서 그래서 예수 믿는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 기뻐하는 것을 선택하도록, 하나님 기뻐하는 선택하는 자유를 쓰도록, 사랑은 여전하고 우리에게 그래서 자유의지는 여전히 주셨지만 이제는 성령의 충만함 말미암아 오늘 제목처럼 마음의 전투에서 승리하도록 우리에게 붙들어 주십니다. 이 오늘 하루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잘하셨습니다. 큐티하기로 결정하고 주의 말씀을 묵상하기로 결정하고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결정하는, 결정하고 살아가는 여러분들 잘하셨습니다. 파이팅! 그렇게 매일매일 승리하는, 주 앞에 갈 때까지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사십시다. 혹시 넘어졌을지라도 다시 주 앞에 가는 그런 놀라운 회개 역사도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원합니다. 가룟 유다나, 가룟 유다는 다시 돌아오지 않았죠. 그리고 아담과 하와도 결국은 에덴 동산에 쫓겨났죠. 하지만 주님은 실수하거나 실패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다시 이 일을 뒤집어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영광을 드러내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예수님 붙들고 승리하십시다. 파이팅!